안녕하세요. 코리아요리아트아카데미 강사 황인국입니다. 오늘부터 저와 함께 조리기능사 공통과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먼저 조리기능사 필기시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행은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을 하고, 시험 과목은 위생관리, 안전관리, 재료관리, 구매관리, 기초조리 실무까지 공통으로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과목에 따라서 한식, 양식, 중식, 일식, 복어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검정 방법은 객관식 사지택일형이며 60문항을 60분 안에 풀어야 하는 시험입니다. 합격 기준은 100점 만점에 60점 이상, 즉 60문항 중 36개 이상을 맞으셔야 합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위생관리를 먼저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자, 위생관리는 음료수 처리, 쓰레기 분류, 하수와 폐기물 처리, 공중위생, 접객업소와 공중이용시설 및 위생용품의 위생관리, 조리식품 및 식품 첨가물과 이에 관련된 기구, 용기 및 포장의 제조와 가공에 관한 위생 관련 업무를 위생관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위생관리는 식중독 위생사고 예방을 위해서 필요하기도 하고, 식품위생법 및 행정처분을 강화하기 위해서, 그다음 식품의 가치가 상승하면서 필요하고, 점포의 이미지 개선, 그다음 고객의 만족도를 높이기 위해서, 대외적 브랜드 이미지 관리를 하기 위해서 위생관리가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위생관리에 관련된 법령에서 식품위생법 제40조를 보시면 식품영업자 및 종업원 건강진단 의무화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검진은 검진 주기를 1년으로 잡고 건강검진을 받으셔야 합니다. 자, 다음은 식품영업에 종사하지 못하는 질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화기계 감염병에는 콜레라, 장티푸스, 파라티푸스, 세균성 이질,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 A형 감염. 이 감염병 같은 경우는 환경위생을 철저히 함으로써 예방이 가능한 감염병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결핵, 비전염성인 경우는 제외하고 피부병 및 기타 화농성 질환, 후천성 면역 결핍증은 식품영업에 종사하지 못하는 질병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손위생관리도 중요하죠. 자, 손위생관리는 손 씻기를 철저히 하기만 해도 질병의 60%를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손위생관리를 철저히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조리하기 전, 화장실 이용 후, 신체 일부를 만졌을 때, 식품 작업의 다른 작업 및 물건을 취급했을 때 반드시 씻어야 하는 경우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손 씻기는 6단계와 8단계로 나눠져 있는데 6단계는 손바닥, 손등, 손가락 사이 두 손 모아 엄지손가락, 손톱 밑 순서로 되어 있고요. 8단계는 조금 추가가 돼서 거품 내기, 깍지 끼고 비비기, 손바닥, 손등 문지르기, 손가락 돌려 닦기, 손톱으로 문지르기, 흐르는 물로 헹구기, 종이 타월로 물기 닦기, 종이 타월로 수도꼭지 잠그기까지 8단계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개인의 복장 착용 기준입니다. 모두가 다 아시는 사항이고 간단하지만 어떻게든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고 꼭 알아주신 다음에 넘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생복장의 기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있는 위생복에는 조리종사원의 신체를 열과 가스, 전기, 위험한 주방기기, 설비 등으로부터 보호하는 기능을 갖고 있고요. 안전화는 미끄러운 주방으로부터 보호하는 기능, 위생모는 머리카락과 머리의 분비물들로 인한 음식의 오염을 방지할 수 있는 기능, 앞치마는 조리종사원의 의복과 신체를 보호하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 머플러는 혹시라도 주방에서 발생하는 상해 응급조치를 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이 기능들 5가지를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미생물의 종류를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곰팡이, 건조 상태에서 증식이 가능하다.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고요. 다음 미생물 중 가장 크기가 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 효모는 진균류의 형태를 갖고 있고 출아법으로 증식을 하며 통성 혐기성 균인 특징을 갖고 있고, 스피로헤타는 매독균, 회귀열의 특징, 세균은 구균, 간균, 나선균의 형태, 그다음 이분법으로 증식을 하며 수분을 좋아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리케차는 이분법으로 증식을 하고 살아있는 세포 속에서만 증식을 한다는 특징, 그다음 발진열과 발진티푸스, 양충병을 일으킬 수 있고요. 그다음 바이러스의 가장 큰 특징은 미생물 중 가장 크기가 작다는 거, 이 밑줄 친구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미생물의 크기를 보시면은 곰팡이, 효모, 스피로헤타, 세균, 리케차, 바이러스까지 나열이 되어 있는데 인순서를 알아주시면 훨씬 좋겠지만 무조건 알아줘야 되는 거 곰팡이, 효모, 세균 이 세 가지의 크기의 순서는 꼭 알아주시고요. 자, 미생물 생육에 필요한 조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5가지 조건이 있는데 먼저 영양소, 탄소원, 질소원, 무기염료, 비타민 등의 영양소가 필요하고요. 다음 수분은 미생물은 보통 40% 이상의 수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수분 활성치 순서를 보시면 가장 많이 필요한 게 세균, 효모, 곰팡이로 나열되어 있고, 그래서 세균의 특징은 수분량 15% 이하에서 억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15% 이하는 건조식품이라고 포함할 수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건조식품에서는 세균이 발육하지 못하고요. 하지만 곰팡이는 수분량 13% 이하에서 억제가 되는 특징, 그래서 15%에서는 충분히 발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문제에 건조식품에서 주의해야 될 미생물이다 하면은 곰팡이를 답으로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조건 온도인데요. 온도에 따라서 저온균, 중온균, 고온균으로 나눠집니다. 저온균은 15에서 20도를 좋아하고 중온균은 25에서 37도, 고온균은 55도에서 60도로 범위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네 번째 수소이온 농도입니다. 곰팡이와 효모는 최적 수소이온 농도가 4에서 6, 약 산성에서 활발하고 세균은 6.5에서 7.5, 중성이나 약 알카리성에서 생육이 활발한 특징을 갖고 있고요. 다음 산소는 호기성 세균과 혐기성 세균으로 나눠질 수 있는데, 호기성 세균은 산소를 필요하는 균, 산소를 좋아하는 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초산균과 고초균, 결핵균 등으로 나눠질 수 있고, 혐기성 균은 산소를 필요로 하지 않는 균입니다. 혐기성 균에서도 통성 혐기성 균과 편성 혐기성 균으로 나눠질 수 있는데, 통성 혐기성 균은 산소가 있든 없든 상관하지 않는 균을 말을 하고요. 다음 편성 혐기성 균은 무조건 산소가 있으면 살지 못하는 균을 편성 혐기성 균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5가지 조건을 배워봤는데, 이 중에서 영양소, 수분, 온도를 미생물 증식의 3대 조건으로 포함을 합니다. 이 별표 친 건 꼭 기억을 해주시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이제 미생물에 의해서 식품이 변질이 되는 현상을 보도록 할 건데요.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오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5가지로 나눠집니다. 부패, 변폐, 산패, 후란, 발효로 나눠지는데, 부패는 단백질 식품이 혐기성 미생물에 의해 변질되는 현상을 부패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단백질 식품이 호기성 미생물에 의해 변질되는 현상을 후란, 두 가지가 좀 비슷하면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시고, 다음 변폐는 단백질 이외의 식품, 뭐 탄수화물이나 지방이 될 수 있겠죠. 단백질 이외의 식품이 미생물에 의해서 변질되는 현상을 변폐라고 합니다. 다음 산패는 유지가 공기 중에 미생물이 아니라 공기 중에 산소, 일광, 금속에 의해 변질되는 현상을 산패라고 하고요. 다음 발효는 탄수화물을 갖고 있는 식품이 미생물의 작용을 받아 유기산, 알코올 등을 생성하게 되는 현상을 발효라고 합니다. 이 5가지 변질 중에서 다 몸에 안 좋지만 우리 몸에 유익한 변질을 하나 고르면은 발효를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유기산과 알코올 등을 생성하면서 우리 몸에 유익한 변질, 발효인 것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식품 부패 시 생성되는 물질은 아민류, 황화수소, 암모니아, 인돌 등이 생성되는데 시험에서 아주 가끔씩 나오니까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다음 미생물 검사의 목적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장균 검사의 목적은 음식물, 물의 병원성 미생물의 오염 여부를 판정하기 위해서 대장균 검사를 하며, 생균수 검사의 목적은 식품의 신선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측정하기 위해서 생균수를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초기 부패, 이제 초기 부패가 진행된다는 거는 식품 1g당 세균수 10의 7승에서 10의 8승 마리일 때 초기 부패가 시작을 합니다. 꼭 별표 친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식품의 오염 지표 검사입니다. 기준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대장균 검사는 분변 오염 지표균을 뜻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냉동식품 오염 여부 판정이 들어가 있다 하면은 장구균 검사로 포함을 시킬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고요. 이 두 개의 차이점, 분변 오염 지표균은 들어가지만 냉동식품 오염 여부가 들어간다 하면은 장구균으로 포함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조리기능사 필기 공통과정 첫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도 위생관리 두 번째 시간 이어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